짐 다 챙겼습니다. 루프박스에도 짐을 챙겼습니다. 오늘 시월 이십삼일 현재 시간 두 시 오십 분 낚시 가려고 나왔습니다. 날씨는 너무 좋아요. 바람이 조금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좀 가까운 섬으로 갑오징어 가봅시다. 구름 이쁘네요. 구름 합격. 컨디션도 당연히 합격. 오늘 갈 곳이 조금 뭐 가깝기는 하지만은요, 그래도 저도 차를 타고 뭐 한 삼십 분, 사십 분 정도 이동을 해야 됩니다. 하늘은 이쁘네. 자, 갔던 길을 다시 돌아왔습니다. 하동대도라는 곳을 가려고 했는데 마침 재확인차 마지막 배가 몇 시냐고 물어보려고 전화를 돌렸는데요. 전화를 했는데 그 검사기간이라고 어 지금을 운행을 못한다고 하네요. 가까운 섬이 또 있으니까요. 그나마 다행인 게 오늘 여기 가까운 섬 쪽으로는 날씨가 괜찮거든요. 먼 쪽으로는 오늘 날씨가 안 좋아서 안 될 것 같아 가지고 가까운 섬, 뭐 여기도 뭐 특별히 뭐 나쁘지 않은 곳이니까, 좋은 곳이니까 다시 또 돌아 돌아 돌아서 가봅시다. 차 실었습니다. 요, 요 선, 예? 올해 처음 왔어요.
처음 왔나?
예.
작년에는?
작년에는 한 두 번 왔지요.
내가 본 적이 있는데.
재작년도 오고.
장, 장사 괜찮나?
음, 그냥 똑같습니다. 아, 선장님도 여전하시네요. 삼천포에서 출항하는 배 시간이고, 여기는 이제 신수도에서 출항하는 배 시간. 여기서 요렇게까지. 네 시 출항해갖고 지금 네 시 구 분, 십 분, 뭐 길게는 십이 분 정도면은 도착하는 곳이죠. 또 올해는 뭐, 뭐 조과나 사이즈나 뭐 이런 것들이 <laughs> 어떻게 될랑가는 잘 모르겠지만은요, 뭐든지 해봐야 알 수 있습니다. 해봐야. 자, 지금 여기는 어, 신수도 도착은 했고요. 저쪽에 건너편에 저기서 배 내려가지고 이렇게 쭉 돌아서 일단은 여기 왔는데, 제가 찍어볼 포인트는 한 세 군데 정도 봅니다. 뭐 저기 선착장, 그리고 여기 발판 좋은 여기, 그리고 저쪽 뒤로 넘어서 뭐 코너바리, 뭐 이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. 뭐 매년 그렇게 찍기도 하고요. 그리고 이쪽 방파제 들어가서 해도 어, 갑오징어는 곧잘 나옵니다. 근데 굳이 이렇게 발판 편한 곳을 못 벗어나서 저는 안 들어가는 거예요. 저쪽에도 먹자국이 있긴 있던데 많이 없더라. 저리 넘어갑시다. 넙떡한 거, 항상 신수도에 오면은 하는 거. 야, 이 너무 이기적인가요? 이거 어떻게 세우라고 이렇게 뾰족한 걸 만들어 놨을까? <laughs> 아, 고수급인데 이 정도면은.
이, 이 정도면 고수인데. 뭔가 쓰러뜨리면은 뭔가 좀 불안하거든. 그래서 저는 새롭게 갑오징어 많이 잡게 해주세요. 소심해 보이죠? 어쩔 수 없어요. 이런 거 잘못 건드렸다가 쓰러지면은 뭔가가 기운이 나가는 것 같거든. 저쪽 방파제는 이미 몇몇 사람들이 자리를 잡고 있어서 여기 밑에 슬로프나 뭐 이쪽 길가에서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여기서 좀 하는 이유가 항상 들어오면은 저녁 되면은 이제 여기는 어둡고 좀 그래도 좀 저녁에 좀 위험할까 싶어 가지고 여기서 잘 안 하거든요. 그냥 날 밝을 때 웬만하면 이쪽에서 합니다. 오래된 먹도 아닌 것 같고 먹이 많네. 합사 일 호에 쇼크리더 이 점 오 호, 아 삼 호인가 이게? 기억이 안 나네. 자, 스테 달고 먼저 시작을 해볼게요. 단차는요, 어, 좀 제법 많이 준 것 같아요. 어차피 멀리 치면은 단차가 의미가 크게 없거든요. 해봅시다. 와, 잘 올라간다. 입질 한번 와줄 때 된 것 같은데. 입질 왔다. 아, <laughs> 입질은 왔어. 뭐 사이즈 나쁘지 않은데, 그죠? 자, 첫 수. 야, 이 정도면 사이즈 괜찮은데. 들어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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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 떨어지기 전까지 여기서 좀 하고 저쪽으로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잔잔하게 직입니다. 물이 안 가, 물이 습빛네, 습빛. 캐스팅하면 돼요. 이거 하고 가자. 예, 딴 데로 갑시다. 이동합시다. 이동, 이동, 이동. 요, 그 갑오징어 다 뽑아먹는 것 같다, 누군가가. 한 마리밖에 없어요, 여기. 주차하고 발판도 되게 좋아요. 어허, 어허. 왕 캐스팅에 한 마리. 이, 근데 입질이 방금 이상하더라. 사이즈는 그렇게 작지도 않고 그렇게 크지도 않네요. 이게 무너질 수가 없다. 으쌰. 와, 배 통발치고 겁나 무겁네, 진짜. 이런 손맛 어디 가서 보노? 왔어요? 어이, 먹고. 쏘래기?
그래, 그래, 그래. 수초제. 밑에 수초가 있나? 이 갑오징어들 섭섭하고로 하나. 진짜 가는 데마다 한 마리씩 주는 거 아이가? 여기서 이만큼이나 이렇게 던졌는데 안 나오는 거 보면은 이동. 예. 아, 예, 알겠습니다.
지금 말로 안 하는데 다음번에 뭐 다음부터는 그런 게 있으면 저 용납 못 합니다.
아, 예, 예.
다른 사람 있을 때 싹 치고
예, 예. 깨끗하게 놀다 가겠습니다. 보통 여기 이런 얘기 안 하시는데 얼마나 사람들이 쓰레기를 버리고 갔으면 그랬었고. 여기는 집어등이 없어도 이 가로등이 참 잘 돼 있어요. 입질. 어, 구, 그랬다. 와. 아, 한, 한 포인트에 한 마리씩 끝인가? 자, 어쨌든, <laughs> 한 마리. 사이즈 괜찮은데, 이 정도면, 항에서. 왔다, 또. 이번엔 무게. <laughs> 너무 작다, 아까보다. 작으니까요, 바로 보내줄게요. 운 좋다니는. 가라. T자 돌에 이렇게 해가지고, T자 돌에 애기 달고, 이렇게. 단차, 오늘 단차 이거 좀 성의 없이 만들었는데 한 뼘 되겠다. 더 작아도 되고, 저는 좀 많이 줬어요, 단차. 번지수 잘못 찾은 것 같은데. 그거 들어놓으면 안 됐겠는데. 뭐하노, 저거. 또 무게감 있다. 또 왔다. 아까, 뭐. <laughs> 좀 전 녀석보다 더 작은 게 나왔는데? 이게 무슨 일이고. 이것도 바로 보내줄게요. 너 형 찾아가라. 이제부터 이거 걷고 나면 진짜 이제 워킹 낚시야. 이리 쭉 가면서 한 번씩 던져보고, 또 저쪽으로 반대로 쭉 가면서 한 번씩 던져보고. 짐은 여기 놔두고, 봐라. 쭉쭉 하네, 또. 뭐 웃고? 아, 아, 차오라. 쭉쭉 해서 쭉, 쭈꾸미인가? 쭈꾸미 보내줄게! 킵! 쭈꾸미 넣어놓고 올게요. 또 왔다. 무게. 아, 작다. 그래도 아까 작은 거 치고는 좀 그나마 낫네. 작은 거 치고는 그나마 낫네요. 또 갔다 와야 돼? 와, 이 너무 작은데? 이것도 무게네, 무게. 어, 아까 그만하다. 근데 이거는 저까지 가기 귀찮으니까 보내줄게요. 운 좋다. 옆쪽으로 또 한 칸 이동.
또 왔다. 어, 이거는 무게가 좀 있다. 이건 무게가 좀 있어. 오, 나이스. 오, 사이즈 좋네, 이거는. 지금, 지금 저 집어등 사용 안 하잖아요. 집어등 없어도 충분히 가능은 합니다. 지금 그래도 여기는 가로등이 이렇게 좀 밝아가지고, 또 보시다시피, 어, 또 입질 온다. 아, 씨, 어, 뭐, 챔질 방금 <laughs> 휴대폰 보고 있다가, 하, 이런 것도 나온다. 또 입질 오던데. 이것도 바로 방생할게요. 내항 이쪽 라인이 사실 사이즈가 좀 작긴 해요. 작긴 한데, 그 개 중에 이제 뭐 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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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두 마리씩 이렇게 사이즈 좋은 거 보는 건데, 지금 저쪽에서 하다가 왔거든요. 저쪽이 입질이 너무 없어가지고 이리 온 거거든. 옆쪽으로 또 한 칸 이동. 또 왔다. 우와, 아짜짜짜, 씨. 갑오징어는 열 마리. 씨, 또 갔다 와야 돼? 아, 안 갔다 와도 되겠다. 다행이다. 작다. 아, 애매한데. 이거 보내줄게요. 누가 뒤에 하트 그려놨다. 갑오징어 뒤에. 먹고. 하트가 좀 옆으로 퍼졌네. 보내줄게요. 가라. 시간 잘 간다. 낚시하고 있으면 진짜 시간 잘 간다. 혹시나 여기 이곳에 낚시하러 오신다면은요, 쓰레기를 좀 잘 좀 챙겨가 주셨으면 좋겠어요. 아까 그 여기 주민분이 그 청년회에서 이제 조금 약간 제재를 자꾸 이렇게 쓰레기를 많이 버리고 가게 되면은 조금 청년회에서 제재가 들어갈 수 있다고 얘기 들었거든요. 쓰레기 잘 좀 챙겨 다니십시오. 꼭 그 처먹고 그냥 버리고 가는 놈들이 있거든. 이쪽에서 이쪽으로 입질. 이것도 작다. 아씨, 왜 이렇게 작노? 뭐, 나, 뭐, 손마, 아, 손맛이라 할 것도 없는 것 같아요. 너무 작아요. 네, 이것도 방생할게요. 갑오징어가 좀 뭐 잘 잡히는 것 같은데요. 사이즈가 조금 아쉽습니다. 많이 아쉽습니다. 일 박 이 일의 낚시에서 완성도는 자고 일어났을 때 깨, 그 약간 좀 개운해야 돼. 그렇지 않습니까? 이것도 작은갑다. 입질 쭉 하네. 아, 다 고놈이 고놈 같아. 방생하고 다시 또 옆으로 한 칸 가겠습니다. 또 왔다.
이거는 더 작네. 일단 방생. 방생의 기준은 없습니다. 그냥 뭐 방생하고 싶으신 분은 방생하고 이런 거지. 이게 멀리서 오셨다거나 아니면은 뭐 진짜 시간이 안 나왔고 낚시 진짜 못 가는데 한 달에 뭐 한두 번 정도밖에 못 가는데 그런 분들은 챙, 챙기는 게 당연한 거고, 이 뭐 저처럼 낚시를 자주 다니시는 분들은 뭐 조금 뭐 이리 뭐 릴리즈 뭐 조금 하는 거는 릴리즈 해줘도 또 왔다. 릴리즈 해줘도 괜찮죠. 근데 너무 작네. 이것도 방생하겠습니다. 통찜 해 먹으면 딱 맛있는 사이즈인데. 이거 두 마리 잡았지? 그러면 옆으로 또 한 칸 가봅시다. 판매하고 있는 애기 써가지고 이거 잡고 있다고 잘 잡고 있다고 이런 말 못해. 그 지금 그 뭐고 그 스테 그 핑크색 쓰고 있다고 나 이 뭐 대놓고 이거 뭐 말 못해. 나, 나 A형이란 말이야. 또 탔어요. 무게감이 있어요. 야, 이거 쭈꾸미다. 하, 저까지 가기 귀찮은데 쭈꾸미 방생하자 이거. 아, 저까지 가기 힘들다. 또 왔다. 이, 이거는 좀 챙겨도 되겠다. 와, 뭔데? 잠시만요. 저까지 갔다 오기 뭔데? 그냥 죽일까? 이거 놔둘까 일단? 이거 사이즈 좀 괜찮거든. 죽이자 그냥. 이거 놔두자. 한 방에 가져가자. 안 되겠다. 쭉 쭈꾸미 잡았네. 쭈꾸미 잡았네. 조나빠님. 쭈꾸미가? 이 정도면 큰 거지. 바로 오네 여기는. 아이고 작다. 와, 오늘 최고 작은 것 같은데? 오늘 잡은 갑오징어 중에서 최고 작은 것 같아. 언제 큰 원인은 이래가지고 갑오징어 손질이나 하고 있어야 되겠다. 조나빠님 낚시 좀 더 하고 있, 있으면 일단 낚시는 저는 그만하고 저 두 마리 좀 다듬어야 되겠다. 친구야 미안해. 미안해 친구야. 아씨, 우와. 아, 맞다. 오리. 어, 그래야 나중에 돼지기름에 갑오징어를 어떻게 그 하죠. 다 넣어볼까?
다 넣어버려, 일단.
별빛 청하. 이게 최선입니다. 화기 사용 안 하고 전기 가져와가지고 전기 파워 뱅크 가져왔거든요. 차에도 전기가 어차피 뭐 있고 여기도 있고 전기장판 틀고 자고 전기로 모든 걸 다 해결할게요. 별빛이 좀 있나? 없노? 아까 있더만 별들이. 고생했습니다. 한잔하겠습니다.
짠. 이게 달달하네.
아, 이 술이 아니다 이거. 이게 몇 도고?
십 도 이하 같은데.
칠 도인데? 너무 약한데? 그럼 나 이거 두 병밖에 안 사왔는데? 우리 문제. 음.
음. 대패 삼겹살 한잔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이제 갑오징어 올리자. 올릴게요. 갑오징어 올릴게. 돼지기름에
한쪽으로 모았거든, 기름이.
갑오징어 바싹 구우면 맛있거든, 또 돼지기름에. 와.
맛있어요?
응. 갑오징어 좀 먹어요. 겁나 맛있다. 잘 준비 또 끝마쳤습니다. 매트 하나 깔고, 이불 하나 깔고, 전기장판 깔고, 담요 하나 깔고, 이불. 얼어 죽지 않겠다는 의지. 어, 따뜻하다. 오늘 하루도 안녕히들 주무십시오. 잘 자고 일어났습니다. 날이 밝아오네요. 사실 잠 많이 못 잤습니다. 모기가 들어와가지고 모기가 너무 괴롭히길래 결국엔 모기를 잡았는데 그 뒤로 잠을 못 잤어요. 정리를 좀 해볼까요? 자, 낚시 가봅시다. 그 어제랑 또 그 똑같은 약간 데자뷰 같은 느낌이네, 이 자리. 오, 이 바람이 너무 센데? 어제는 여기 잘 안 나왔지만은 오늘 아침은 또 어떨지 모르겠는데 지금 바람이 너무 많네. 야, 바람 피할 데가 없습니다. 그래도 뒷바람 맞으러 오긴 했는데 여기서 좀 해볼게요. 아침 사냥 약간 실패작인 것 같은데, 날씨로 인해서. 아, 이거 진짜 믿음 없다. 나 여기서 못하겠다. 어, 난 그냥 선착장 그, 뭐, 저, 싱커도 사라졌네. 진짜 믿음 없다. 와. 이 결국에는 또 내항이네요. 결국에는 바람이 여기만 조금 덜하네. 역시 여기는 올라오네. 사이즈가 조금 작네요. 작은 거는 또 바로 방생. 지금 어차피 우리가 하려고 했던 저쪽에는 바람 때문에 영 안 될 것 같고, 지금 여기 내항은 어 뭐 나중에 되면 사이즈가 커질지 모르겠지만은 지금 상태로는 이 확률상 너무 작네요, 사이즈가. 탔다. 어, 이 정도면은 조금 양호하네.
아, <laughs> 아, 징그럽게 작네. 또 탔다. 또 탔어. 아, 이것도 작은데? 아니다. 어, 이 정도면 킵? 또 입질 왔다. 또 왔어요. 와, 연달아서 또 오네. 이것도 사이즈 괜찮은데, 이거는. 와. 한 마리 더. 사이즈 더 좋다. 또 입질 왔다. 뭐고, 이거? 이것도 킵 되겠는데?
이것도 공수였네.
아, 이 쭈꾸미다. 쭈꾸미 사이즈 보소. 와. 한 칸 이동. <laughs> 와, 이거 묵직한데? 와. 와. 와, 사이즈. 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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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어제부터 하면 이거 그냥 꽉 채우겠는데.
아, 이미 넘었지.
어제 저 끝에서도 한 마리 큰 거 나왔었는데. 어, 나 방금 채비했는데. 아씨. 와, 따 배통발 크다. 어, 애기 잡으면 돼. 아, 밑에 걸렸다. 아씨. 어제, 어저께 한 스무 마리 가까이 잡은 것 같은데.
그러니까 스무 마리요. 오늘 일곱 마리, 스물일곱 마리네. 잘 나오네.
사이즈가 좀 작다, 전체적으로.
하루 더 하고 온나?
아이, 뭘 하루 더 해.
<laughs> 올라오겠네.
또, 또, 또 왔다, 또 왔다, 또 왔다, 또 왔다. 또 왔다. 어, 사이즈 좋다. 오, 소리 들리나? 북, 북 소리 들리나?
아, 들리네. 일부러 그, 니, 그, 손으로 하고 있네.
아니, 봐봐라. 내 갑오징어 이제 놓는다, 바닥에.
아, 맞네.
아씨. 아이, 전화기 먹물 튀다, 이거. 또 왔다. 아, 이건 좀 작다. 이거, 어떻게 방생? 아닌데, 아까 챙긴 거만 하나, 어저께 챙긴 거만 한 것 같은데. 입질. 툭 하고 근데, 아따, 이것도 사이즈 괜찮네.
그러네. 어, 그 좋다.
응, 이 사이즈 괜찮아.
빵이 좋네.
어, 제발. 아, 제발. 아, 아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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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
아니, 그냥 파, 와, 이 동네 이제 큰일 났, 큰일 났다, 이제.
입질. 그렇지. 야, 어제 밤보다는 사이즈도 더 좋아졌고, 어, 너무 잘 나오는데? 이 정도로 잡을 거라는 생각도 못 했는데, 또 어이없게 잘 잡혀주네요. 저쪽 못 갔던 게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여기 또 내항에 타는 게 신의 한 수인지도 모르겠습니다. 입질. 어, 작다. 이 정도 사이즈 작은 거는 바로 방생 할게요. 입질. 우와, 야. 아, 이거 방생할까? 입질. 또 왔다.
안 할 이유가 없잖아.
<laughs> 이 두레박 올리는 것도 이제 일이다.
어, 손가락 아프다.
입질. 어, 사이즈 어제 밤보다 훨씬 좋은데, 그죠? 어, 미쳤네. <laughs>
형이랑 하루 종일 나오려나?
아, 진짜 징그럽게 나오네. 징그럽게 나와. 입질. 오. <laughs> 지금 귀찮은 것 같은데.
이제 무슨 의미가 있나?
<laughs> 귀찮아 하는 것 같은데. 또 탔습니다. 무게감. 이거 사이즈 괜찮은데? 아, 아니구나. 좀 적당하구나. 챙길 만한. 헤헤!
어이, 뭐고, 갑오징어 달려있노? 미끌림 아니었나? 야, 따 많이 잡았습니다. 야, 수족관이다, 수족관. 아침 갑오징어 사냥 조가물 확인하고 챙겨놓을게요. 아, 많다. 와, 따 많다. 사이즈 괜찮네. 이건 너무 작다. 잘 가시게. 한 아침 세 시간 정도 한 건데 그래도 재미 많이 봤습니다. 뭐, <laughs> 안 갔기가. 안 가기가. <laughs> 예. 보내줄 때 가라. 그래, 그래 멀리 가라. 야, 많이 잡았다. 어저께도 그렇고.
다, 사- 아, 뒤에 갔네. 아, 다 살았네.
아, 다 살았어요. 어제 잡은 것도 이렇게 또 있는데 사이즈만 조금만 더 좋았다면은 아주 행복했을 것 같은데 거의 뭐 선상 갔다 온 건데 이 정도면은. 이제 낚시는 종료를 하고 정리를 좀 하고 나갈 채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정리 다 했고, 어, 어저께 뭐 발생한 쓰레기들은 잘 챙겼습니다. 혹시나 여기 오시, 오시게 된다면 어저께 또 마을 주민분이 또 얘기하시기를 쓰레기 때문에 아마 뭐 제재 검토를 얘기를 하시던데 챙겨온 쓰레기는 잘 좀 챙겨가 주시길 바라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